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그 거짓 교사들이 우리의 약점을 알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는데, 그런 무너짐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나는 무슨 도전이 와도 나는 이 신앙 변치 않을 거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라 할지라도 사단이 그 약점을 공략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므로라는 말씀 다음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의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그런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어야 할 바로 그 새 사람, 그 새 사람의 구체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입어야 할 그 새 사람의 모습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갖추어야 할 우리의 성품과 행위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맺는 그 관계, 교회에서의 관계, 가정에서의 관계, 그리고 직장, 사업에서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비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대가를 목적으로 하는 자비가 아닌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겸손하시고 온유하십니다. 세상은 조금만 잘난 것이 있어도 자기가 안다, 자기가 조금 괜찮다 싶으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기보다는 오히려 사람을 높이십니다. 그리고 분을 참으십니다. 쉽게 분을 내지 않으셔요. 만약 하나님께서 참지 않고 분을 내셨다면 아마 우리 세상에 남아있을 인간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미 물로 불로 다 심판받고 말았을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셔요. 길이 길이 우리 하나님은 참으셔요. 서로에게 불만이 있거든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먼저 용서받고 용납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특별히 배은망덕한 행위, 즉 용서받았음에도 용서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엄하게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행위를 너무나도 싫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모습은 가장 불의한 모습이요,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계신 하나님, 무슨 일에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것 속에 우리가 행할 때 우리는 용납하게 되고 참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그리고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화평의 삶, 샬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옛사람의 방식은, 그 옷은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맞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맞는 옷을 입어야 돼요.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 하나님의 성품의 옷을 입어야 돼요. 또 이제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우리에게 맞는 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것이요, 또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복된 삶을 누리는 것임을 믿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